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2024년의 추석 모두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저희 애들과 같이 풀을 깎고 있습니다. 열심히 덩쿨을 먹고 있는 당나귀 따기, 그리고 저는 위에서 잔디와 풀을 깎고 있고요. 아, 근데 이놈의 염소가 계속 방해를 해가지고 예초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분명 말귀는 알아듣는데 따라하질 않아요. 스트레스. 오,
야,
왜 이래? 이놈이 늦더위를 먹었나?
정신 차려.
결국 또 마스크를 씌우고 작업을 계속합니다. 와, 관리 작살난다. 그쵸? 곳에 아래에 있던 따기는 풀을 이만큼이나 먹었어요.
여기도 바로 여기요?
덩쿨에 치우는데 당나귀가 정말 효자입니다.
없는 건 없어. 어이,
아이, 근데 저 뭐야. 잘했다 칭찬하고 있었는데 플라스틱 통을 다 박살을 내놨네.
박살내네, 다 박살내.
아휴.
많이 먹어.
근데 그렇게 신나게 예초를 하고 왔는데 이젠 또 CCTV가 안 나옵니다. 예초하다가 선을 끊었어요. 이거 뭐 몰칸가?
이런.
또 열심히 선을 이어줍니다. 이제 이런 건 일도 아니에요. 어휴, 연유 맞나요? 그렇게 예초를 한 풀로 또 애들 꼴을 먹이고, 집에만 있던 혜성이도 밖에 나와서 놀게 시키고, 그러던 새 집 나갔던 공작 부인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거 뭐 하루 걸러 바깥에서 자는데 분명히 딴 살림 차린 듯. 날 잡고 수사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그런 공작 부인을 뒤로하고 혜성이는 신나서 뛰는 중. 와, 엄청 잘 뛰죠? 이제 페이크 기술까지 늘었습니다. 뒷다리는 왜 저렇게 하는 거야? 막 엄마도 발로 차고 장난 아니에요.
오. 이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 아침은 비바와의 산책으로 시작합니다. 하루 종일 뛰어다니는 양치기계. 오, 근데 이거 뭐죠? 길가에 로드킬이 하나 있어요. 살모사 로드킬.
왜 죽었냐?
크기도 조그만한 쇠살모사입니다.
엄마.
분명 어제는 없었던 걸 생각하면 당한 지 얼마 안 된 듯.
가자. 가자.
와, 개꿀이다 이거. 바로 들고 갑니다. 아, 힘들어.
아,
잠깐 쉬었다 가야겠어요.
진짜.
산책을 끝내고 와서 혹시나 가물치 연못에는 뱀이 있나 한번 찾아봤는데 날씨가 추워진 탓인지 아니면 본능적으로 위험을 직감한 탓인지 매일 있던 그 녀석이 보이질 않습니다. 구슬둔벙도 마찬가지고요. 오요, 올챙이 둔벙에는 무자치가 있네요.
야, 운 좋은 줄 알아.
크기를 봤을 때 저 녀석은 또 처음 보는 녀석인 듯. 경계심이 상당해서 수초 뒤로 쑥 사라져버렸습니다. 운수 좋다 너. 자, 어쨌거나 요 쇠살모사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아직도 풀을 뜯고 있는 당나귀 따기? 그럴 리가 없죠. 그러면 요 녀석들이 쇠살모사의 주인공일까요? 그럴 리가 없죠. 거위는 생긴 건 저래도 풀만 먹거든요. <laughs> 시끄럽고 덩치도 무지하게 큰데 먹는 걸 보면 경이로울 지경으로 풀만 먹습니다. 물고기도 안 먹어요. 그렇담 쇠살모사의 주인공은 누구?
이거 못생겨졌어.
우리 집 공작은 하는 짓은 좀 맹하고 덜 떨어져 <laughs> 보이는데 이 녀석들의 원산지인 인도에서 공작은 아주 귀중하게 길러집니다. 인도의 국조이기도 하고 화려한 모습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녀석들은 긴 다리와 빠른 몸놀림으로 인도에 살고 있는 맹독성 뱀인 킹코브라를 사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킹코브라를 제거할 때 이 녀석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먼 길을 이렇게 들고 온 거예요. 아직 제 깜짝 선물은 꿈에도 모르고 있는 새들. 과연 얼마나 좋아할지 심장이 두근두근 뜁니다.
자, 살모사 간다.
공작 일로 와봐.
오, 바로 반응하는데? 평상시에 지렁이나 미럼이라면 사족을 못하는 걸 보면 바로 달려들 겁니다. 일단은 탐색 중, 탐색 중, 탐색 중. 에이, 글렀는데요. 괜히 갖고 왔네. 공작 부인은 또 집 나가서 어디 돌아다니고 있는지라 공작이한테만 줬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이 뭐야? 쟨 뭐야? 갑자기 연못에 빠졌어요. 쟤는 뭐 알아서 나오겠는데 살모사는 어쩌죠? 두근두근 하면서 가져왔는데 골 때리네 이거.
안 먹어. 귀한 뱀인데 이거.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와, 일리가 달려오네. 별로 반응이 시원찮은데요?
아이씨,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안 먹어.
어이, 참네. 못내 아쉬워서 시도를 계속해보지만 공작이는 정작 반응이 없습니다. <laughs> 얜 뭐야?
너 먹을래?
<laughs> 뭐 먹을 거 안 주나 기웃대고 있어요. 아이, 정말 건드려보지도 않네. 그런데 이때 옆에서 기웃대던 서리가 쇠살모사를 물었습니다. 겁도 없네 오리가. 얘넨 느려가지고 뱀 잡아먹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아참, 뱀에 있는 독은 물리면 문제가 되는 거지 먹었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그러거나 말거나 열심히 살모사를 물어뜯고 있는 오리들. 정의도 합류했는데요. 공작이만 빼고. 오잉? 이건 또 무슨 상황이야?
뭐 하는 거야?
근데 별로 맛은 없어 보이는지 큰 관심은 갖지 않습니다. 그냥 가는데요. 쟨 저기서 혼자 뭐해? 그러고 있는데 마지막 구세주, 집 나갔던 공작 부인이 돌아왔습니다. 쟤는 바깥 생활을 많이 해서 뱀이나 도마뱀 이런 거 엄청 먹었을 거예요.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그런데 이 녀석은 아예 근처도 오질 않아서 시도조차 못했습니다. 이런. 언젠가 이름값 하겠죠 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현재 줄스클럽에서는 맛있는 황도 복숭아를 판매 중입니다. 요 녀석들이 올해 마지막 복숭아 물량이 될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공동구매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뿅.